응, 안돼. 고마워 배달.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겼네. Nice.
킬.
Kill and one plus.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라간입니다. 제가 이번에 플레이할 것은 골드 프레스티지 별수호자 니코입니다. 오케이? 보이세요 지금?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이제 일반 1게임 이제 스킨 리뷰고요. 스킨 리뷰. 일단 춤 동작 한번 보고 좀 넘어가도록 합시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자, 니코 헬리콥터. 집 가는 기합 모션.
이제 뭘 할까나?
<clears throat> 살 사람들이 좀 있다 생각해.
아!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왜 있어? 아, 뭐 그냥 이기면 돼. 나잖아. 이겨줘야지. 방어력 없어도 해결 가능해. 그치?
니코가 마법을 쏜다!
90플레이. 직공 3타 한번 먹어볼래? 탕. 없어도 괜찮죠? W 자체적인 데미지가 있으니까.
머리가 없다니! 아무래도 회전하겠지?
탕.
맞아.
형, 자꾸 무시하면 죽을 것 같은데? 이 스킬 맞추면 그냥 잡겠는데? 형 왜 들어와? 탕. 머리.
퍼스트 블러드.
영혼끼리는 친구해도 되지?
자, 밑에 7시 룬, 민첩함, 최후일격, 그리고 피막과 굿즈린 사냥꾼이 되죠. 이 평타 세 번째도 마법 데미지가 굿즈린 사냥꾼의 흡혈도 가능합니다.
않아!
내 이 스킬 이쪽으로 쓸 거라 생각해서 예측했는데 안 오네.
어디 몸 좀 풀어볼까나?
화가 나서 키는 게 아니라 그냥 좀 더운 것 같아서. 보통 아마 이렇게 있으면 EQ에서 들어올 거거든? 그때 이제 맞추면 돼. 안 들어오면 여기서 뒤로. 아, 앞으로 들어갈 거 그랬나? 그 앞에 들어가면 이거 3타 맞기 때문에 그냥 치고 빠지게 하면 돼. 아야! 형! 나 물방 없는데 어떻게 알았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푸시하면서 대교할까? 정글 어딨지? 누누, 아, 아래쪽? 오케이. 자, 혼내주기 준비 끝났어요 이제. 자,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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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대가리 딱 대. 피했어? 그래? 그럼 이렇게 돼서 들어가서 3타고 맞추면 되겠죠. Q. 일로와 일로와. 대가리 딱 대.
적을
3타 맞추면 끝나죠. 대가리 빵!
처치했습니다.
아, 니코 우습게 하지마. <laughs> 왜 아무 생각 없이 들어오는 거야 자꾸. 탑신병자의 본능이 이제 후퇴를 하지 말라고 하는 거 아니야 이거? 친구들 그런 거 있지 않아요? 다리수 하는 친구들이 이제 야 내가 이니시 걸게 이니시 걸게 하면서 이제 들어가는데 근데 아군들은 전부 멀리 있어. 근데 혼자서 5명을 그랩하겠다고 이제 들어가서 뒤지는 거지. 그런 사람 좀 있지 않나요? 그런 사람 있지 않나요? 혼자 있는데 이제 5명한테 이니시 거는 다리스 같은 유저. 탑신병자의 교과서? 그런 사람 있을 것 같은데. 난 있었거든. 친구는 아니었고.
니코가 더 성장하고 더 니코일 거야.
한 번 더 솔킬 따봐야지. 자, 이렇게 이제 견제를 노리고 합니다. 3타 맞추고 말이죠. 이게 예전 니코는 그러니까 니코가 너프를 여러 번 먹었잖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금이 좀 초반에 공격력이 많이 낮춰졌어요. 9레벨 때쯤에서 이제 그 예전 니코 성능이 나오거든요. 케넨도 요즘 안 나오고 하는 이유가 초반 공격력하고 너프를 먹었어요. 이 니코는 성장 공속하고 손도고 아마 9레벨에서 11레벨 때쯤 되면은 예전보다 공격력도 높고 공격 속도도 높죠. 그래서 그거를 잘 알으셔야 됩니다. 그냥 잡긴 하는데 끝까지 평타한 데까지 침착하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초반에 약하니까 9레벨부터 많이 강해진다 생각하세요. 비트코인 야무지게 한입. 자, 3타로 인해서 타워피도 오지게 잘 깎이죠. 하나 더. 어헤. 탑에 원거리 두면은 죽이고 싶다고요? 현피? 근데 본인이 하게 되면은 아주 관대해집니다. 관대. 그게 탑솔러 아닙니까? 본인한테는 관대하고 남에게는 막대하고 그러면서 이제 끝날 때는 탑 차이 져주고 이제.
할 거야.
징크스는 믿어봐도 돼. 본캐에서도 간간 있어.
아니 앞으로 왜 들어와 아저씨? 나 거리 감각 쩔어주는 사람이야. 형 점멸 있어? 있네. 왜 들어오지? 완전 감사하죠? 자, 이렇게 이 스킬을 맞추고 평타 W3타로 죽여버리는 게 니코죠.
몸 좀 풀어볼까나? 간다!
와, 탑에코 이야기하니까 또 생각나는 게 있네. 에코가 막 처음 나왔을 때 3타가 어우씨, 생각하면
니코가 마법을 쏜다!
제압되었습니다.
끔찍하네. 에코 3타.
아름다움은 이 속에서 나오는 거야. 심장이 춤추는 곳에서.
아, 그 탐남이 할 때 그거였을걸 아마? 유튜브 영상에 내가 그 약을 좀 팔잖아. 이제는 약이 좀 어느 정도 게임이 고여가지고 사기캐가 많아져서
빨리! 빨리!
1게임으로 좀 몇 개 몇 개 대체를 좀 해야 될 것 같아. 1게임으로 몇 개 몇 개. 다는 아니고. 거기서 나미로 무빙하면서 애들이 때리는데 저 피지컬로, 아이고야.
제압되었습니다.
네, 이 피지컬로 원딜하면 죽을 수밖에 없죠. 이거 이동기 썼거든. 밑쪽으로 가서 죽이면 돼. 선 넘죠?
니코는 꼬리 4번만큼
자, 밑쪽으로 오니까 이거 그냥 무빙으로 잡으면 돼. 이거. 나 그냥 도망갈래. 눈은 왜 그냥 통과하냐? 분신에다 막힌 건가?
원피스 참 따뜻하다. 안겨 있는 것 같아.
오케이, 공속 이제 느낌 있어. 에레이.
전투가 끝나고 나면
예, 머리 딱대, 머리 딱대 이 자식아. 일로와. 도망가는 거 하나의 인류네, 인류. 자, 수치심으로 전투력이 증가하였습니다.
참 좋아해.
쩔죠?
새 인간도 좋아하고. <laughs>
부끄러우면은 사람이 전투력이 올라가. 나 봐봐 지금. 어? 잘하잖아 이제. 빡게 모드로 이제 죽여버릴 거야 이제. 오케이?
빠가종!
아, 또 퀸으로는 잘 못 잡을걸?
학살 중입니다.
톡! 안녕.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야? 나 간 거 아니야 이거?
Double kill,
와, 살았어.
triple kill.
아래쪽 아래쪽 좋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근데 이걸 왜 살지? <laughs> 잘 살았네? Good.
어떻게 이제 없어. 니코 혼자
이번 영상은 스킬 리뷰기 때문에 그래도 좀 이제 멋있는 게 넣는 게 낫지. 죽고 그러면 시청자들 나간단 말이야. 시청자님들이 얼마나 소중한데. 하늘 가득 같지 하늘. 물론 선을 가끔 가다가 좀 넘어버리는 특정 부류들 빼고 감사하지.
길고양이처럼 나냐냐!
느려 느려. 원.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좋아, 잡았다. 점아. 에! 아씨! 아, 골카 개길어. 괜찮아, 점아 걸어놨어. 어시? 없네. 하휴, 인생 쓰다.
여기저기로 도망가버려서 하나하나 다 찾아야 할지 뭐야. 엉망진창이었어.
내 뇌가 썩었나봐. 그만 말할게.
하나의 몸에만 묶여있을 필요 없어. 세상에 몸이 얼마나 많은데.
도와주러 가지? 할만한 것 같은데?
모두의 쇼마를 조금씩 간직하고 있어.
치시죠.
소중한 거니까.
당겨서 저 모란검 쓰고 해야 돼. 이러면은 넘어가지. 행동 패턴 뻔하다 이 말이야. 자, 3타. 이걸 안 도망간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고맙네. 날 그렇게 생각해줘서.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오, 용돈 좀 먹겠는데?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이거? 잠깐만요. 잠깐만요! 미쳤어 휴먼? <laughs> 아니 잠깐 시참했는데 이걸 왜 치는 건데 대포를 강제적으로 못 먹게 해, 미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실화야? 아, 뭐 하는 거예요 도대체? 어? 스킬 리뷰 영상 찍고 있는데 대포를 왜 못 먹게 하는데요?
거나 취직하고 아,
<laughs> 죽여버린다 다. <laughs> 내 부캐할 때 만나지 마세요. 죽여버릴 거야 진짜. 아 뭔데 이건 또. 숨 깔고 나면 이제 급해 별로 안 무섭지. 구인수 가고 합시다. 구인수. 펜타킬하는 상상함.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림도 없지. 그런 구도 나면 안 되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뭐야? 왜 가만히 있어? 다리가 굳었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라도 좀 먹을까? 이걸 안 걸려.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도망가지.
니코가 마법을
자, 빛과 같은 속도로 바로 도망갑니다. 빛과 같은 속도. <laughs> 견적을 보고 이거 아니네. <laughs> 손절해버렸죠? 그럴 것 같아서 이거를 들어놨지. 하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형이 거기서 왜 나와? <laughs> 쓰레쉬님? 왜 맞아주시는 거죠?
너도 진짜 나잖아.
진주제의 다리가 빠른 것 같지 않아? 너무 빠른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3타. <laughs> 형 그 작아요, 작아.
적을 처치.
고마워. 지는 줄 알고 설린 것 같은데 얘가?
전부 뒤죽박죽이야. 신나잖아. 더 배우고 더 성장하고
미수 있나? 마사지. 브라더 앞에 있는 거 노려야 될 것 같은데요.
아, 나 왜 죽었지? <laughs> 나 왜 죽었지?
니코 울상 아니야. 강한 상이라고.
어? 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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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너스. 잡자 이거. 나이스. <laughs> 아니 잠깐만, 원딜러가 다시 싱싱해졌어. 냈지? 형 그거 기절이야, 기절. 오, 1000원짜리. 500원짜리는 어디? 1000원짜리 있으면 1500원짜리 있어야 되는데 이거.
그러게 왜 말을 안 들어?
뭐죠? 페이크 거는 건데 발언 좀 아니지 않나 이거? 딜이 안 나오는데? 이거 잡지? 내가 아지르였으면 이거 배달했다. 나이스! 그래 이거죠! 게임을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 눈을 대가리 딱 대 이제.
적을
잡았지, 잡았지. 놀랬지? 자, 이런 거는 무빙으로 좀 피해주고. 어디가? 방금 전까지 건강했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좋아, 좋아, 좋아. 이제 구인수 때리는 맛을 좀 넣어주지. 나에게. 이거는 구도를 정말 잘 잡은 것 같아. 이제 때리는 맛이 좀 나겠지? 공격 속도는 1.97인가? 최대 1.97.
니코가 힘이 세지면 사람들 버릇을 고쳐줘야지.
올만하네. 제발 좀 꺼져줄래요? 전멸이 없어. <laughs> 전멸이 없어. 아니, 진을 노리세요, 진을! 아니 왜 진이 트리플 킬인데 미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트리플 킬.
아니 왜 난데? 진을 노리라고, 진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기 뭐 있어요? 아무것도 없는. 아, 여기 있구나.
대가리 딱대. 수은 때문에 이제 재미 봐야지. 고마워. 오케이, 마지막. 아, 뽀꼬마 고마워. 호스팅 잘 받을게. Thank you thank you. 저기 매운맛을 자랑하시는 이제 시청자 아니 스트리머 되겠습니다. 일단은 뭐 난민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근데 나 왜 이렇게 슬프냐? 여러분 저 슬픈 게 킬을 못 먹어요.
제압되었습니다.
아, 자꾸 이제 뭔가 요리만 하고 시식은 이제 이 사람이 먹는 것 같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소미라.
제압되었습니다.
누군지 알죠? 아이번 장인. 유튜브도 하고 있어요. 이번에 좀 요리 잘해서 내가 먹어야지. 죽 써서 개주면 안 되지, 그치? 누누님 저를 향해서 바라보지 마세요. 알겠죠? 판지가 모자.
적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쓰레쉬 죽일까? 일단 레드 먹고 도와주러 갈게 얼른.
적을 처치했습니다.
빵! 빵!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네? 아, 그러지마 좀. 아니! 나만 보면 눈에 불 켜. 미쳤어. 이거 뒤늦게 갈게. 앞에 먼저 가면 죽을 것 같거든. 일로와 일로와. 대가리 딱대. 대가리 딱대. 죽어 이 악마야. 재밌겠다. 나 재미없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나이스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인생. Thank you. 500원만 더 벌면 인피인데? 아니 1게임이지 당연히. 시참하고 있어. 이게 맞게임임. 시참으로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300원만 더. 왜 멘탈이 나가냐고? 네가 나중에 이 영상을 봐. 내가 왜 빡치는지.
옛날 사람답게 옛날 챔피언 하자고요? 그건 무슨 논리야 도대체? 어? 한 대 맞고 싶다는 거니 지금? 가렌도 간간히 하잖아. 어제도 가렌 했는데. 일단 바로 먹어서 달달하고. 우리 팀이 좀 졌으면 좋겠네. 그래 내가 한량하거든. 뛰어들 수 있는 구도가 좀 있는 것 같은데? 문도가 버티고 뒤쪽에서 내가 애들을 통수치겠지? 응, 안돼. 고마워 배달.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겼네. Nice.
킬.
더블 kill and one plus.
영혼끼리 해도 되지?
니코 엔딩 할 것 같은데? 끝났네. 골드 스텝 프레스티지 파워. 왜 끝날 때 진이 고스라고 하냐? 개빡치네 진짜. 스포라이트는 내가 받아야 되는데 왜 진이 받는 건데 대체? 말도 안 돼 이거. 내 영상인데 내가 주인이 아닌 것 같아. 뭐야 이게. 일단 딜량 이제 화끈하게 넣고 받은 피랑은 1등 아니겠지? 그치? 문도가 1등 해야지. 2등이네. 자, 이제 룬은 이렇게 드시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평타 위주니까 이게 제일 괜찮은 것 같아. 끝.